부산역 배차가 있어서 출고 전에 음, 차량 외관 한번 살펴보고, 네, 고객님께도 똑같이 음, 음, 멀쩡하네요. 고객님 차량 가지고 열심히 부산역으로 이동 중입니다. 슝 다 와갑니다. 열심히 가고 있어요. 부산역에 도착해서 고객님 한번 기다려 볼게요. 고객님 곧 오실 겁니다. 그래서 고객님이랑 같이 외관 검사하고 있고 유튜브 촬영 동의하셨습니다. 네. 차는 요대로 뭐 그대로 반납해 주시면 되시고, 네, 차 번호가 나오면 안 돼서, 네. 왜 기름은 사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.
기름, 기름 확인해.
네.
아니, <laughs> 눈금을 한번 봐줘.
예, 눈금은, 기름 눈금은, 네. 네, 요 정도 있네요. 요, 요 정도에서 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.
큰 거 바로 위에.
예. 바로 밑에, 밑에. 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다녀오세요.
네, 그, 저기, 우리가 일요일 날, 어, 우리가 일요일 날 몇 시 우리 세 시 리턴.
예, 형님.
그러니까 우리가 세 시까지 리턴할게.
예, 세 시까지 리턴 알겠습니다. 조심히 다녀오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잠깐, 잠깐만, 내비를.
예. 내비,
내비 안 돼요. 이거 우리, 이거 티맵.
아이나비, 요걸로. 뭐 핸드폰으로 하셔도 되시고, 뭐, 예, 어차피 운전은 저보다 훨씬 잘할 거니까. 예, 어르신, 네. 조심히 다녀오세요.
네.
감사합니다.